안녕하세요. 2025년도 졸업설계 DIPSEA 개발팀장을 맡은 컴퓨터공학부 정조호입니다.
안녕하세요. 감정분석 모델 개발을 맡은 컴퓨터공학부 이현욱입니다.
시생성 모델을 맡은 컴퓨터공학부 이지순입니다.
Frontend 개발을 맡은 컴퓨터공학부 김민지입니다.
Backend 개발을 맡은 컴퓨터공학부 손민기입니다.
DIPSEA는 감정 기반 음성 합성을 중심으로 몰입감 있는 소통 도구를 개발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시 생성, 음성 합성, 영상 생성까지 모두 하나의 플랫폼에서 제공하며 사용자의 감정에 따라 개인화된 콘텐츠를 제작합니다. 최신 AI 기술을 융합해 감성적이고 창의적인 표현이 가능합니다. DIPSEA는 감정 기반 음성 합성을 중심으로 몰입감 있는 소통 도구를 개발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시 생성, 음성 합성, 영상 생성까지 모두 하나의 플랫폼에서 제공하며 사용자의 감정에 따라 개인화된 콘텐츠를 제작합니다. 최신 AI 기술을 융합해 감성적이고 창의적인 표현이 가능합니다. 최근 AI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면서 개인의 취향과 감성에 맞는 맞춤형 콘텐츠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스태티스타의 자료에 따르면 2023년 음성 합성 시장은 약 2.7억 달러 규모로 연평균 20% 이상의 성장이 예상될 정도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PwC 조사 결과에 따르면 감정 기반 콘텐츠 마케팅은 효과를 평균 25% 이상 향상시키는 것으로 나타나 감정 정보가 콘텐츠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 프로젝트는 이러한 배경을 바탕으로 감정을 담은 음성 합성을 통해 더욱 몰입감 있고 효과적인 커뮤니케이션 도구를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 모델은 시를 읽고 그 안에 담긴 감정을 분석해주는 AI입니다. 먼저 word to vector라는 기술을 사용해 단어들을 숫자로 바꾸고 서로 비슷한 감정의 단어끼리는 비슷한 숫자로 표현합니다. 이후 Bi-LSTM이라는 기술이 시를 앞뒤로 모두 읽으며 문맥을 파악합니다. 사람처럼 시 전체를 이해한 뒤 그 시가 기쁨, 불안, 분노 같은 감정 중 어떤 감정이 강한지를 판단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레이더 차트로 시각화되며 이 시의 경우 기쁨이 가장 크게 나타나 기쁨의 감정이 강하게 담긴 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음성 입력 시나리오에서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할 수단이 부족하다는 점에서 STT 모델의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사용자에게 편리한 입력 방식을 제공하기 위해 OpenAI의 Whisper 모델을 선정했고 한국어 음성 dataset을 활용해 fine-tuning을 진행했습니다. TTS는 시의 감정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Typecast API를 활용해 감정 억양이 반영된 음성을 생성하고 각 줄마다 개별 음성을 적용해 더욱 섬세하게 낭독되도록 구현했습니다. 시 생성에는 한국어 초고대 언어 모델인 EXAONE 3.0을 사용했습니다. 약 78억 개의 파라미터를 가진 모델로 LoRA 기법을 적용해 메모리 효율을 높이며 fine-tuning했고 명확한 구조의 instruction 기반 dataset으로 시 생성 성능을 극대화했습니다. 동영상 생성을 위해 ChatGPT API로 이미지를 만들고 이를 음성과 함께 영상으로 자연스럽게 합쳤습니다. 첫 번째 기능으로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평서문을 입력하면 해당 문장의 감정을 분석한 후 해당 감정에 맞게 시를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 기능으로 시를 생성함과 동시에 해당 시의 감정에 맞는 음성도 만들어서 같이 출력이 되도록 합니다.
봄바람이 불면 나날이 좋아지고 내 기분도 봄비처럼 온대.
세 번째 기능으로 생성된 시를 입력하면 해당 시에 맞는 이미지 스톱모션과 해당 시의 음성을 동시에 출력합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온다.